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의 강건아빠 강건이에요.
강건엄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풀빌라 펜션으로 놀러 왔습니다. 지금 오늘 실황 중계를 해드리고 싶지만 라이브 <laughs> 방송을 못하는 관계로 저희가 녹화 방송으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강건 가족과 함께하는 어, 풀빌라 펜션 더블스테이 연천 일 호점에 대해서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쭉쭉쭉쭉쭉
<laughs>
쭉쭉쭉쭉쭉 여보. 아이고, 그렇게 재밌어? 세상에.
그것도 한번 건드려보고. 아가 때 생각나? 응?
아빠랑 사이좋게 먹어요. 엄마 이제 밥 해야 되니까요. 아빠 힘내세요.
예.
잘하네. 어우, 그렇게 잘 타? 오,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주다. 이거, 이거. 오이, 잘하네, 잘하네. 아이, 잘하네.
물놀이 가고 있어요. 좀 온수라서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먼저 물부터 적셔주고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여기는 진짜 풀빌라네.
어, 여기 진짜 크네.
<laughs> 엄청 좋아하네.
오, 세상에 크네.
아유, 좋네. 엄마랑 좋네. 엄마 수영 잘하네.
들어갈게요.
예.
이쪽에서 또 숙여서 갈게요.
예.
음. 오늘은 저희가 풀빌라로 놀러 왔는데요.
네네네.
와, 여기 진짜 수영장이 너무 커서 너무 재밌어요.
네. 네. 너무 좋네요. 저희가 이박 삼일 동안 얼마나 재미나게 놀지 흥분한 강건이와 함께 보시죠.
보시죠.
응? <laughs> 응? 응? 아이고 바쁘네. 아이고 바빠, 아이고 바빠. 음, 맛있어. 박수.
박수. 어우, 잘해, 잘해, 잘해.
아이 잘하네, 박수. <laughs> 귀여운 발.
밥 먹고.
물이 받아지고 있답니다. 어제는 너무 정신없어서 월풀 욕조를 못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실컷 해보려고 물을 받고 있습니다. 끄끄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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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끄까까.
옳지, 옳지, 옳지.
응? 띠쫑. 암냠냠냠냠. 자, 먹어 먹어. 암냠냠냠. <laughs> 자, 먹어 먹어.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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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빠도 한 입 줘. 아빠 한 입 줘. 아빠 암냠냠 하라 그래. 아빠. 아빠 암냠냠냠.
아빠, 아빠, 아, 아, 어, 어, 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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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지금은 스파에서 또 놀고 있어요.
음.
저기 수영장이 너무 깊어가지고 우리 강건이가 여기 스파에서 물장구 하라고 여기 또 이렇게 놔뒀습니다. 자, 가봐. 자, 가서 유튜브 끝나면 빨리 자 인사해.
인사해, 유튜브 끝나면.
인사해.
아이 잘하네.
<laughs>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음, 손님 만족하십니까? 오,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자, 운전해봐야지. 운전, 운전하면, 운전하면 찍어주지, 아빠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자, 가다가.
야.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여기가 뜨거운 물 나오네. 데일 뻔했다.
아, 그래.
뜨겁다. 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laughs> 신났는데 아주. <laughs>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좋아, 좋아.
강건 엄마가 아주 맛있게 고기 구워주고 있어요.
좋아, 좋아.
쭉쭉쭉쭉.
일단 배고프니까 소세지라도 한번 먹을까?
음.
아, 맛있게 구워져서.
맛있게 구워줘서 나오고 있어요.
맛있게 구워져서 지금 나오고 있어.
유진이는 계속 고개 끄덕끄덕 하고 있어요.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진이 지금 유튜브에 지금 심취해 있는데?
아가야, 오늘 재밌게 놀았어?
예.
졸려워요.
예.
우리 다음에 또 여행 오자. 짠! 여러분, 저희는 둘째 날 바베큐를 거의 마쳐가고 있습니다. 바베큐 시간 너무 즐겁고 맛있었고요. 보시다시피 아가가 너무 지금 지루해하고 힘들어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그만 바베큐 시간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바이바이.
Just for the night. Just for the night. Just for tonight. Just for the night. Just for the night.